안녕하세요. 두손시니어티비입니다. 다들 운전면허증 갖고 계신가요? 요즘엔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운전면허증을 취득하더라고요. 운전면허 학원을 등록해서 필기와 실기시험을 통과하게 되면 의료검진을 받고 운전면허증을 취득하게 됩니다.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실기시험을 통과해서 받은 운전면허증도 나이가 들고 노년기에 접어들면 운전 능력이 떨어지는 어쩔 수 없는 현실이 다가옵니다. 최근 들어 운전면허를 소지한 고령자의 교통사고 발생률이 증가하는 추세로 고령자라면 운전 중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을 줄이고 안전을 유지하기 위해서 적절한 시기에 운전면허증을 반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서울시와 더불어 각 지자체에서는 운전면허증을 자발적으로 반납하는 어르신들에게 교통카드나 상품권 등을 지급하고 시내버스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요. 이천십팔 년 부산시에서 처음 시행된 제도이며 서울시와 전국 약 백육십여 개 이상 지자체에서 이천십구 년부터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운전면허증 반납하는 방법과 운전면허증을 반납하면서 돈 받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운전면허 반납은 고령 운전자를 위한 운전면허 자진 반납 원스톱 서비스로 주민등록상의 거주지 관할 행정복지센터에 운전면허증을 지참하고 가셔서 지원 신청서 작성 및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예전에는 경찰서나 운전면허 시험장에 직접 방문하여 진술서를 작성해야 했고, 또한 교통카드나 상품권 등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지자체 행정기관에 방문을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는데요. 요즘은 면허증만 있으면 당일에 바로 처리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어 매우 간편해졌습니다. 단, 대리 신청은 불가능하므로 본인이 직접 신청을 해야 합니다. 자진 반납 신청 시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고령자 운전면허 반납 방법대로 진행을 하게 되면 자동차뿐만 아니라 원동기 등 모든 운전면허가 한꺼번에 취소가 되기 때문에 자동차는 운전하지 않지만 원동기는 계속 운행해야 하는 경우라면 잘 알아보신 뒤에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 자진 반납 이후에 다시 운전면허증을 재취득하셔야 하는 경우라면 반납 일 년 이후부터 응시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가장 궁금해하시는 자진 반납 시의 혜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서울시 기준으로는 운전면허증을 자진 반납한 칠십 세 이상의 고령자는 십만 원이 충전되어 있는 선불형 교통카드를 지급받으실 수 있으며, 경기도는 십만 원 상당의 지역화폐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각 지자체마다 금액 및 혜택이 상이하기 때문에 주민등록상 거주 지역 내 행정복지센터를 통해서 상세한 혜택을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교통카드는 관할 주민센터에 방문하여 수령이 가능하며, 선불형 교통카드로 주로 버스나 택시, 케이티엑스 등 교통수단을 이용하실 수 있으며 편의점에서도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하철을 이용하실 경우는 요금이 차감되므로 혹시 고령 무임승차 제도를 이용하시는 경우라면 기존에 사용하시는 무임승차 카드를 이용하셔야 비용이 발생되지 않습니다. 오늘은 운전면허증을 반납하는 방법과 그에 따른 혜택을 알아보았는데요. 잘 기억하고 계시다가 운전면허증 반납할 시기가 다가오면 간편하게 면허증을 반납하고 혜택도 챙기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